네, 안녕하십니까. 새벽부터 예, 운행하고 일하고 하다가 잠깐 차 세웠습니다. 아, 중간에 살짝 졸리기도 하고, 예, 배, 배도 많이 고프고 했는데 잘 참아내고, 예, 도시락 잠깐 먹고, 예, 약간 중간에 쉬어가는 지점이라, 예, 먹고, 예, 화이팅해서 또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와, 파김치와 이 김무침의 냄새가 섞여갖고 나는데 냄새가 아주 강력합니다. 와. 아, 어제는 그 계란 후라이에 치폴레 소스, 치폴레 드레싱에 파김치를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는데 오늘 김무침이랑 같이 먹으면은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취나물. 아, 취나물 갑니다. 예, 오늘은 나물, 김치 요런 느낌의 짜장, 예, 잡곡밥 넉넉히 되어 있는 것 같고, 아우 배고파. 짜장. 이 짜장이 아주 진하고, 예, 진합니다. 짜장이. 일전에 몇 번 먹었던 짜장인데 충전기 좀 빼놓고. 자, 맛있게 먹고, 오늘 말일이지 않습니까? 삼월 말일. 예. 말일까지 바쁩니다. 이번 달도, 예, 타이트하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음. 어, 취나물 맛있네. 음. 음. 자, 김무침 한번 먹어보죠. 김무침. 김을, 예, 무친 건데, 아, 음.
와, 꽤나 맛있는데? 김무침에 마늘 다진 거랑 뭐 이것저것 야채랑 깨소금이랑 넣고 무친 것 같은데 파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끝내줍니다. 저는 나물을 이제 나물도 이렇게 삶은 다음에 무치지 않습니까? 근데 약간 좀 덜 삶은 것보다 그냥 푹 삶았을 때 나물이 그래도 부드럽게, 예, 먹을 때 편해서 좋은데, 취나물도, 예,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아주 잘 넘어, 잘 넘어갑니다. 뭔가 좀 푹 삶, 삶기도 한 것 같은데 나물 자체도 부드러운 것 같아서 딱 먹을 때, 예, 아주 좋고, 짜장은 투하겠습니다. 일전에도 이 자리에다가 차 대놓고 밥 먹었었는데, 네, 좋습니다. 여기 약간 그늘지고 새소리도 나고 큰 도로에서 안쪽, 예, 안쪽에 있는 데라서 조용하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밥이 아주 쭉쭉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나머지 짜장, 짜장이랑 김무침이랑 파김치 싹 해갖고 먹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다들 식사들 맛있게 챙겨 드시면서, 예, 일하시고, 예, 하시는 일들, 예, 하시면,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숟갈. 강력합니다. 예, 짜장이 엄청 진하고 너무 큰데 이거? 밥에 올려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컨트롤이 안 돼서. 음. 파김치 한 점 남고 김무침 조금 남았습니다. 아. 예, 삼월달도 예, 정말 순식간에 흘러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삼월 한 달간 다들 예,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예, 수고 많으셨고 다가오는 이 분기 사월달도 예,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게 있고, 응? 원하는 게 있고 이루고 싶은 게 있다. 응? 어떤 소중한 마음으로, 간절한 마음으로, 예. 음, 간절히 원하고 간절히 바라는 게 있다면, 예, 그거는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이 뭔가 좀 절실하고, 응? 어떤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어떤 절실한 마음이 들면, 예, 내가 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, 응? 행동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해내고, 예, 초인적인 힘이, 예, 나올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냥 제 일하는 거를 예로 들어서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저도 만약에 진짜 내가 오늘 몇 시까지 집에 가야 되는데 꼭 중요한 일이 있다 그러면 그 주어진 시간 안에서 지금 하는 일을 소화를 해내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답이 안 나올 것 같고, 응? 그러는데 그럴 때 막 손을 놓고 그냥 아, 마음을 단념하고, 어? 아, 오늘 늦었, 늦겠다, 어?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맞춰보려고 하고 하면, 네, 평소에 안 하던, 응? 거래처마다 전화를 다 해서, 평소에는 뭐 굳이 안 해도 거래처에 전화를 안 해도 무리 없이 납품 다 되니까 굳이 전화할 필요가 없으니까. 근데 시간이 촉박하다, 근데 점심, 점심시간이 걸릴 것 같다 하면은 미리 전화해서, 어? 아, 제가 오늘, 어? 이, 이러이러해서 조금 늦는데, 어? 이렇게 하면, 응? 열두 시 안에, 어? 간당간당 하는데 물건 받아주실 수 있냐 하면은, 아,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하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어? 왜냐면 그분들도 점심시간 먹고 해야 되니까. 그러면 그 안, 어? 그런 말이 나올 걸 대비해서 또 전화하기 전에 생각해놓은 걸 또 막 얘기를 합니다. 어? 여러 가지 상황을. 어? 아, 그러면 검수만 해주시면은 제가, 어? 피해 없게 이렇게 해서 잘 하겠다 해서 하면 그 전화 받으시는 분도 뭔가 절실함이 느껴지는지, 어? 그러면 그렇게 하시라고 얘기를 하고, 어쨌든 그런, 어, 절실한 마음이 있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는 확실히 더, 어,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이룰 수 있고, 어, 이렇게, 음, 끌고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, 예, 혹시, 예, 큰 목표가 아니더라도 내가 뭐 하고 싶은 일이 있다거나 이루고 싶은 게 있다고 하시면, 예, 그거를 꾸준히, 예, 꾸준히 생각하면서, 어, 어떤 조금이라도 간절한 마음, 예, 그런 마음을 갖고 하신다면, 예, 분명히, 예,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, 예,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하다 보면 중간에, 예, 내가 어떤 열정이 식을 수도 있고, 어, 조금 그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처음에 들었던 마음보다 좀, 음, 덜 할 수도 있고 좀 절실함이 좀 빠질 수도 있는데, 음? 그럴 때 한 번씩 초심을 기억해내고, 음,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, 예, 꾸준하게, 예, 잘 끌고 간다면, 예, 반드시 이루지 못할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, 예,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꾸준히 몇 년을 살아낸다면 그 몇 년 동안의 그, 어? 꾸준하고 뭔가 이루고자 했던 나의 그 절실한 마음, 그 마음들, 그, 그 몇 년 동안 그런 게 있었다면 그 시간으로만으로도, 어? 그 사람은, 어, 무엇을 하든지, 예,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어쨌든 다들 화이팅 하시고, 예, 삼월 마지막 날, 예, 예, 마지막 하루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